자, 안녕하십니까, 트럭입니다. Let's get it. 지금 여기는 김해, 아씨, 사이드 안 풀었다. 김해 생림입니다. 생림. 생림이고 스티로폼 박스 실어 왔습니다. 아이도 안 풀려. 스티로폼 박스인데 얼마 전에 스티로폼 박스 실었는데 또 스티로폼 박스입니다. 스티로폼 박스가 뭐 대세인가? <laughs> 이거 뭐냐, 어제 꽃 싣고 올라갔다가 짐 싣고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아홉 시 이십 분에 어제 겨우 짐 잡았거든요. 겨우 짐 잡고 와가지고 아홉 시 이십 분에 짐 내려놓고, 아, 좀 하차가 늦어가, 하차는 빨리 했는데 하차 시간이 아홉 시 이십 분이다 보니까 아, 뭐 짐 잡을 수 있겠나 하고 폼 잡고 그냥 그 주변에서 차 대놓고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다행이요. 저 어디고 제 차고, 제 하차가 제 차고지였어요. 차고지 근처에 있는데 그냥 근처에 차 대놓고 있다가 보니까 디오다 하나 떴는데 스티로폼 박스입니다. 여기 생림에서 주촌 가는 건데 거리도 가깝고 금액도 나쁘잖아요. 예, 괜찮은 금액에 떠가지고 지금 들어왔어요. 들어와가지고 주차하고 있는데 사무실 갔다 와서, 어이씨, 공장은 넓은데 여기 에, 에, 절로 붙이라고? 사무실 아가씨가 건물로 붙이랬는데. 자, 지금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런 건데 수작업입니다. 수작업. 근데 수작업인데 이건 수작업이라고 가지고 없어요. 이건 내가 볼 때. 예, 간단합니다. 예, 슬슬 밀어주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수작업이라도 뭐 별거 없습니다. 예, 일단 실어볼게요. 예, 출발했습니다. 간단하네요. 예, 물량도 그리 많지 않고 간단하고, 부경 양돈 축산물 공판장, 예, 그쪽으로 갑니다. 예. 근데 아, 이거 가는데 <laughs> 얼마 안 걸리는데 아, 한 삼십 분 정도 delay를 시키더라고요. 한 삼십 분 정도 약속을 열한 시 반까지 보자고 얘기하더라고요. 도착하면 열한 시도 안 되는데, 아, 일단은, 일단은 밀어 넣어 보겠습니다. 예. <laughs> 밀어 넣어 갖고 되는지 안 되는지 뭐 보고, 안 되면 대기, 밖에서 대기하면 되고, 일단은 가볼게요. 최대한 뭐 맞-, 시간 맞춰 드릴게요 라고 하는데 일단은, 일단은 밀어 넣어 보겠습니다. <laughs> 시내바리가 신속 정확이지. Let's get it. 아, 이 앞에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올라오면 한 이십 분 걸린다네요. 스토라소.
시내발이는 뭐다? 신속, 정화. 예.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아, 일단은 앉아가지고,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일단 앉아가지고 콜 좀 보다가 오후에 싣고 올라갈 짐이란지 아니면 시내발이 하나 더 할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예, 담당자 방금 왔습니다. 아, 정확하게 이십오 분 걸렸네. 오 분 지각. 지각 let's get it. 아마. 좀 내리고 밥이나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와요. 부경 축산 농산 축산물 공판장 엄청 크네. 와. 소고기 사러 요거 와야겠네. 와, 소고기 맛있고요. 일단 한번. 와, 근데 가게 엄청 많네. 어디가 사야 할지 모르겠네. 아, 또 약 뿌린다, 씨. 약 let's get it. 아, 약을 또 쉘 막 뿌리고 있네. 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씨. 에, 마 샤워 나자. 아, 세차 나자. 마 시원해 쏴라. 시원해 더 쏴라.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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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내립니까?
예, 뒤로 내려.
그 문 열고 들어가야지.
예, 문 뒤에 따셔야 돼.
그 앞에 가서 문 열고 들어가야지.
예?
여기서는 문 안 열려.
안 열리는데 밤 이렇게 한쪽만 반쪽만 열어도 되는데 반쪽만 열어도 돼. 그냥 나가면 되잖아.
안 붙여도 돼, 딱.
예?
딱 안 붙여도 돼.
딱 안 붙여도 돼. 다 그냥 던지면 되니까.
에.
문 반만 열어도 돼.
아, 내가 여, 여기서 여기서 짐을 이쪽으로 넘겨줘야 되는데 내가 문 열고 들어온다니까. 아, 괜찮다고. 문 열고 왔으면 딱 대고 바로바로 했으면 좋은데, 아, 말 안 듣네. 경험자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말을 안 듣네. 아. 자, 일단 짐 내려보겠습니다. 이거 좀 어두워가지고 촬영이 안 되네. 후딱 내릴게요 그냥. 예, 밥 먹으러 갑니다. 배가 고파서. 예, 배가 너무 고프네요. 점심시간도 됐고 해서 밥 좀 먹고 어, 일을 더 하긴 할 건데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원래는 월요일은 저한테는 조금 쉬어간 타임입니다. 원래. 예. 일요일도 일했고 월요일도 일했기 때문에 좀 열심히 일했어요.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우리 나입니다. 좀 쉬어간 타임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설렁설렁할 계획입니다. 예. 일단 밥 먹고 여기 김해 추천에 여기는 한식 뷔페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밥 먹고 어, 차에서 콜 좀 보다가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바뀌었다. 점심 식사 let's get it.
밥 먹고 이제 차로 돌아갑니다. 예. 차에 가가 씻고 땡 하나 하고, 예, 다시 또 본연의 임무에 들어가서 또 콜 한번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날씨가 추웠다, 따뜻했다, 추웠다, 따뜻했다, 지 마음대로입니다. 예, 오늘은 좀 덥네요. 추워가지고 한 며칠 그래가지고 긴팔 입었는데 덥 더워. 근데 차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짐 실러 왔습니다. 여기는 저기 창원 진해 신항, 예, 신항 쪽인데 저기 건양파 실러 왔습니다. 건양파, 건양파 다섯 팔레트인데 일단 독차로 올렸더라고요. 독차로 올렸는데 뭐 혼자 가시려면 혼자 가셔도 됩니다 하는데 무게는 뭐 내가 볼 때는 한 삼 톤 나가겠나? 건양파니까 물기가 없으니까. 예. 건양파 다섯 팔레트입니다. 다섯 팔레트인데 식품이라서 독차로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고라고는 하는데 뭐 깔끔한 물건 있으면 혼자 가셔도 됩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독차로 올렸대요. 일단은 박스 수로는 이백육십사 개인데 일단 지금 저 출고증 따로 뭐 여기는 에이치와이 뭐 어딘 에이치와이엘인가 근데 뭐 출고증을 따로 끊는 건 없어요. 예, 없고 지기자 기사가 출고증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관 창고라서 수입이 아니라 보관 창고라서 보관하고 있던 물건들 좀 있으면 내줄 것 같습니다. 아우, 눈부시네. 뭐. 이제 슬슬 단풍이 익어나, 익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기 단풍 보입니까? 아무튼 요 짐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로 조금만 빼, 뒤로 조금만 뒤로. 예, 됐습니다. 내리고. 한 개 십 킬로그램 이백오십 개. 한 이 점 오 톤 나와있어요. 이 점 오 톤. 건양파, Made in China. 양파 백 퍼센트. 한 이 점 오 톤 나가겠네요. 아무튼 이거 싣고 let's get 하겠습니다. 다섯 팔레트밖에 안 돼요. 뒤에 지금 어, 열 팔레트짜리가, 아, 어, 여덟 팔레트짜리가 남아요. 남는데 짐이 있어야지. 아무튼 이거 싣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하, 한 시 반부터 세 시 반까지 올라갈 혼적 다섯 팔레트밖에 안 되니까 독차짐이지만, 아, 자리가 너무 아까워서 혼자 실으려고 봤는데 없네요. 없어서 뭐 어쨌든 뭐 독차 운임 받았고 뭐 독차 운임이었으니까 그냥 갑니다. 예.
아쉬워도 어쩌겠습니까? 예, 하늘에 계시지 뭐. 그냥 안전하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더 늦어지면 막 피곤하고, 아, 독차로 그냥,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다가 기름 넣고 밥 먹고 샤워하고, 밥 먹고 기름 넣고 샤워하고, 그러고 뭐 충주역에서도 아마 잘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오늘 안 되겠다. 그냥 쉬엄쉬엄 하기로 했으니까 쉬엄쉬엄 하겠습니다. 일단은 안전하게 Let's get it. 피곤하네. 아. <laughs> 자, 충주휴게소에 왔습니다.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은 충주휴게소에서 오늘은 차숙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가지고 충주휴게소 왔는데, 와, 근데 벌써부터 차들이 꽉 찼어요. 예. 화물차들이 꽉 차가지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여덟 시 한 십오 분이거든요. 근데 벌써 자리가 없어가지고 겨우 자리 하나 잡았습니다. 예. 아, 성주휴게소에서 어, 밥도 먹고 올라왔는데 배가 더부룩해가지고 소화 좀 시키려고 휴게소에 보니까 운동기구가 좀 있네요. 그래가지고 아, 소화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배가 불러. 배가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 예. 사실 제가 최근에 차숙을 하면 화장실을 못 가요. 화장실을. 예. 그래가지고 아, 화장실 못 간지 지금 삼 일째, 삼 일째. 그래가지고 여기 좀 걸으면서, 좀 걸으면 화장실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화장실 Let's get it 하고 싶어가지고, 예, 휴게소 몇 바퀴 좀 돌다가 화장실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예, 아무튼 저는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한 여섯 시 한 이십 분쯤 일어나서 이동하면 한 일곱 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하차지에. 어, 일곱 시 하차라서 내일 그렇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충주에서 자고, 와, 차가 이제 꽉 차다 꽉 찼어요. 차, 짐이 없는데 어떻게 다들 이렇게 짐을 싣고 올라왔지? 대단하다. 아무튼, 아무튼 달밤의 체조 Let's get it.
춥습니다. 예. 하차지 도착했습니다. 예. 완전 시골입니다. 시골. 예. 아, 공기가 막 끝내주네요. 대기랍니다, 공기가. 저 위에는 바로 고속도로가 있고, 여기는 완전 시골 깡촌입니다. 아, 요, 일단은 뭐 일곱 시부터 내리는데 뭐 좀 서둘러 가지고 여섯 시 한 오십 분인데 벌써 도착했어요. 근데 뭐 일곱 시쯤이면 벌써 다른 사람 내릴 사람도 와 있어야 되는데 아직 안 와 있네요. 아, 근데 그래서 이제 그거 내리고 이제 촤, 걱정입니다, 걱정. 아, 요즘에 짐이 너무 없어요. 예. 원래 이, 이 시기 되면 이제 추수가 끝나가지고 볏짚 운송 때는 그 마시멜로죠, 마시멜로. 볏짚 하얗게 둘둘둘 말아가지고 쌓는 거, 그거 운송이 많아가지고 카고, 카고들이 그쪽으로 많이 빠져요. 그러면서 일이 좀 늘어나는데, 와, 영 재미없네요. 결국 어제도 신항에서 그냥 독차로 올라왔어요. 뭐 선적 같은 거 안 실었어요. 어우, 추불 안 되겠다. 일단은 지금 올 때까지 차에 앉아가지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추워. 하차 시작하겠습니다. 일곱 시 십오 분 되니까 앞남자가 오네요. 와가지고 하차하고 있고, 어, 내리고, 예, 콜을, 콜을 봐야 콜 보기 싫어. 아, 트럭킹이요. 충주. 충주가 그냥, 그냥 충주가 아니고 충주 완전 시골 안쪽까지 들어왔어요. 거의 뭐 제천에 가까운 충주. 네. 아무튼 콜 한번 쪼아볼게요. 짐 내리고. 아, 춥다 추워. 겨울입니다, 겨울 이제. 와. 저 차 안에서 한 1시간 정도 콜 보다가 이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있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되고 오늘 여기서 그 하루를 날리겠다 싶어가지고 쫄았어요. 쫄아가지고 음성까지 넘어갑니다. 예. 음성에서, 예, 남양주 가는 짐을 잡았는데, 아, 여기 있다가는 도저히 답이 없더라고요. 와. 뭐 짐이 몇 개 뜨긴 떴는데, 아, 아, 음성에서 남양주 가는 고속도로가 또 새로 생겼다고 하고 하니 뭐 빨리 안 가지겠나?
오백 미터 앞 동충주 교차로에서 음성, 제천 방면 오른쪽 평택제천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예, 라는 생각에 알았다, 씨. 기분 안 좋은데 진짜. 아무튼 어, 글로 가면 금방 가니까. 예, 한번.
삼백 미터 앞 동충주 교차로에서 음성, 제천 방면 오른쪽 평택제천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아마 진짜 사람만 모르고 진짜 기분도 안 좋은데 시끄럽게 뜨닥뜨닥. 아무튼 음성으로 Let's get it.